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여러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네, 천만 원 이하 에스유브이, 현대의 투싼이나 또 기아의 스포티지 이런 차량들이 십오 년식 이하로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코란도, 캡티바, 뭐 올란도 등등 차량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캡티바 차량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찾으시는 분들도 많았었는데 이제 캡티바도 예, 매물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네, 이제는 십오 년식 이하로 천만 원 이하로 현대기아 에스유브이 굉장히 매물이 귀합니다. 네, 이제부터는 십오 년식 이하로 천만 원 이하로 알아보시는 분들은 정말 잘 여겨보시다가 딱 괜찮은 매물 발견했을 때에는 얼른 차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미뤘다가는 매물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네, 팔백칠십만 원, 구백이십만 원 두 대의 스포티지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십만 킬로미터 채 안 된 차량, 네, 이천십사 년식으로 컨디션 좋고 옵션도 좋은 차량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포티지 이륜의 트렌디 등급 되겠고요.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구만 오천이백사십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이 차량 오월 칠일 날, 예, 금방 들어온 차량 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성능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없고요. 앞에 본넷이랑 그리고 범퍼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만 들어갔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미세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특이사항에 보시게 되면 조횡다 탈부착되어 있다라고 고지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차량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이 지금 여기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이랑 또, 예, 운전석 뒷문 요렇게 두 군데 콕이 들어간 모습 사진으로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한에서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게 되면 루프 바스켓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흰색 컬러가 되겠고요. 네, 후면부 사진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차량, 예, 외판부 상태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는 구만 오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네, 내비게이션에 또 스마트 버튼 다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통풍 시트 운전석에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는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네, 전반적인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또 도어 트림이나 이런 부분들, 예, 차량 실내 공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는 더더욱 좋습니다. 네, 뒤에도 이렇게 패드 깔끔하게 깔아주셨고요. 예, 조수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반적인 대시보드 부분, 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요렇게 요 차량, 예, 십사 년식에 구만 오천 킬로미터 팔백칠십만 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네, 스포티지 이륜의 노블레스 등급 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이 차량 키로수는 구만 이천삼백십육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요거는 사월 달에 예, 들어온 차량입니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요렇게 앞에 문이랑 또 뒷문 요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습니다. 볼트 체결이기 때문에 사고로 안 들어가고요. 미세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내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이백이십구만 원 정도 잡혀져 있다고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예, 쥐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외판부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옵션 좋습니다. 전동 시트 운전석 적용되어 있고요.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도 예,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습니다. 구만 이천삼백삼십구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예, 순정 내비게이션에 또 스마트 버튼 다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접이식 사이드미러, 핸들 열선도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듀얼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네, 뒷자리에도 열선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네, 엔진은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상태로 네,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휠 상태 네, 좋습니다. 네, 이 차량 십사 년식에 십삼 년 십일월 달 등록된 차량이고요. 구만 이천삼백십육 킬로미터, 예, 금액은 구백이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 두 대의 스포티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얼른 예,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예, 언제든지 싸고 좋은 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당일 탁송, 전액 할부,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 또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견적 문의 많이 주시고요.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굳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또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네, 저희 수원 대규모 중고차 매매 상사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예, 트럭까지 총 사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예, 그만큼 조금이나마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꼭 한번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니까요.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겠고요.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해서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기 전 하루 전에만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사백육십육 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